토란은 이제서 겨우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고 있어요. 어디 가보자. 이거, 이거 토란이에요. 물 줘야지 세상에. 겨우 이거 토란. 아우, 인져서 나오잖아. 인져서. 이거 토란이에요. 어디가 있어? 안녕. 토란, 요렇게. 토란. 잎이 하나 삐죽삐죽 나오죠? 토란. 이거 토란. 그리고 이 헛골에다가니 내가 강낭콩을 심었습니다. 강낭콩. 강낭콩인지 풀밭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이거 고추라고 이거 심고 갔더니 물도 안 주고 비리비리 하고, 미안하다 비리비리 하다고서 그래도 잘 살고 있네요. 이거는 어, 어 뭐라고 더라? 삼능파인가? 삼능파. 이것도 카페에서 나눔 받아서 심은 거고, 여기는 도라지라고 심었는데 이게 도라지가 나는 건지 풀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이게 풀인지 도라지인지 참. 와, 토란 잘 나왔네요. 예? 일주일 만에 많이 컸네. 지금 여기도 내가 강낭콩밭을 매주고 갔는데 너 언제 맸니? 약 올리고 있어요. 참, 풀하고 자식은 이길 수가 없다더니 너무하다. 진짜 이렇게 풀이 일주일 만에 자라니 살 수가 있나. 그 다음에 저쪽 도라지 밭은 어떻게 됐나 한번 가볼까요? 옆에 밭은 가볼까요? 아이고, 여기 대추나무도 잘 자라고 있네요. 대추나무, 여기는 꽃밭을 만들려고 합니다. 메리골드를 잔뜩 심었는데 이거는 은행나무를 지나서 여긴 마을회관, 그다음에 지난번에 포대 재배한 도라지. 우와, 많이 자랐다. 우와, 포대 재배한 도라지 잘 자라고 있네. 여기는 아주 풀밭. 내가 아이고 호박 이런 거 옮겨 심고 갔더니 아이고 물이 없어서 이렇게 생겼네. 빨리 물 줄게, 기다려. 아, 풀밭.
호박을 옮겨 심은 거고. 아휴, 여기는 그냥 나중에 들깨나 심으려고 했더니 이 헛골에 저게 다 풀이에요. 요 한 줄은 내가 생강을 사다 심었는데 났는지 안 났는지 모르겠네. 어떤 게 생강인지를 알아야지. 이게 그리고 여기 지금 확 난 게 전부 보라색 돼지감자예요. 이 한 줄은 여기는 아예 돼지감자 터로 내줘야 돼. 이건 다 돼지감자예요. 보라색 돼지감자. 당뇨에 좋다고 해서 여기는 나무를 정리를 해다 말아서 이렇게 도깨비같이 생겼지만 그래도 저 안에 내가 호두가, 호두과자가 아니라 호두나무를 심은 게 있는데 잘 자라고 있을까요? 궁금하지요? 어디가 가보자. 여기도 다 이게 뭐야? 돼지감자. 보라색 돼지감자. 우, 여기도 날 기다리는 손길이. 여기는 이거 눈개승마. 이런 게 눈개승마. 내가 이 년 전에 심은 눈개승마. 산미나리 같은 거. 여긴 머위밭. 여긴 다 머위. 머위밭. 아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내가 심은 호두나무. 여기 있다. 이거 오 년생 호두나무. 잘 자라고 있네요. 안녕 호두나무야. 우리 집에 시집와서 잘 자라줘서 고마워. 여기는 옛날에 주목나무 심은 거 관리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고, 참 너무 심하게 사람의 손길이 안 가고 밀림이네. 여기 뭐 이봐 밀림이야. 나무를 베어서 그냥 방치했더니 저렇게 생겼고, 이거는 뭐 모과나무고, 모과나무. 그 다음에 여기는 풀을 안 매서, 아이고, 여기 고라니망 여기까지 쳤죠? 여기, 여기 고라니망에서 봅시다. 이게 완두콩 쫙 예쁘게 잘 자라고 <coughs> 아우 힘들어. 여기가 잔대하고 도라지를 심었는데 고라니 녀석이 와서